변화하는 MBC 네거리, 그 중심에서 빛나는 미래 가치를 모두 누리다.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 저희가 서 있는 곳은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의 견본주택입니다.
대구에서도 우수한 입지 선호도를 자랑하는 MBC 네거리, 그 중심에 브랜드 파워 1위를 자랑하는 힐스테이트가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까지 무엇 하나 빠짐없이 모두 갖추고 있는 곳인데요. 여기에 엑스코선 개통 예정과 동대구 벤처밸리 활성화 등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예정돼 있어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는 곳입니다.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에서 누릴 프리미엄 라이프, 입지부터 모형도까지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 입지도 앞입니다. 입지를 분석하기 전에 먼저 사업 개요부터 살펴볼까요?
네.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은 대구광역시 동구 신천동 137의 1번지 1원에 위치하여 지하 6층부터 최고 35층으로 조성되며 아파트 4개 동, 오피스텔 1개 동, 총 543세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사업 개요만으로도 벌써 설레이는데요. 많은 수요자분들이 관심이 집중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대구의 대표적인 생활권인 동대구역 생활권과 수성구 생활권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입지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의 프리미엄 입지. 먼저 입지의 기본이죠. 교통부터 살펴볼까요?
네. 지도를 보자마자 동대구역, 동대구로, 달구벌대로, 국제보상로, 신천대로 등 쾌속교통망이 눈에 들어옵니다.
네, 규리 씨가 말씀하신 대로 주요 도로망이 인접해 있어서 자차 이동이 용이할 뿐만 아니라 SRT, KTX를 이용할 수 있는 동대구역과 동대구 복합환승센터, 도시철도 1호선, 2호선까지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위치해서 대구 도심 곳곳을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구 시내부터 시외까지 우수한 교통환경을 자랑하는데요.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도시철도 엑스코선 개통이라는 개발 호재까지 더해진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3호선 수성구민 운동장역부터 2호선 범어역, 1호선 동대구역, 이시아폴리스까지 대구 전역이 연결되는 도시철도인데요. 2020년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고 현재 23년에 착공, 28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와, 엑스코선이 개통되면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 바로 앞으로 지나가게 되니까 도심 내 접근성도 대폭 향상되겠네요.
자, 여기서 잠깐! 엑스코선 개발뿐만이 아닙니다.
어우, 아직 끝이 아니라니 또 어떤 개발 호재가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의 앞날을 비춰줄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MBC가 이전하면서 다양한 문화 상업시설이 개발될 예정인데요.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과 인접해 있어서 기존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함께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 하나 더! 동부소방서와 법원, 검찰청 이전 후적지 개발을 통해 동대구 벤처밸리 기능을 강화하겠다는 계획도 발표됐는데요. 벤처기업과 창업 등 지식기반 산업의 중심지로 육성할 계획으로 미래 가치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와, 엑스코선만으로도 가슴이 너무 벅찼는데 MBC 이전 후적지 개발과 동대구 벤처밸리 활성화까지 예정돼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주변으로 대규모 개발 계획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요. 이곳 일대가 신주거타운으로 변모할 예정인데요. 그중에서도 저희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이 모든 개발 호재를 가까이서 누릴 수 있는 중심 입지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교통부터 미래의 가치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주거 공간을 선택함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하나가 더 있죠.
네, 맞습니다.
지금부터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명품 교육 환경인데요.
네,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은 인근에 신천초등학교, 청구중고등학교, 중앙중고등학교가 위치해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수성구의 경신고, 대구여고, 대륜고 등 학부모와 자녀분들 모두가 선호하는 수성구의 명문 고교 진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수성구청역 인근의 학원가도 잘 조성되어 있다는 점, 수성구 명문 학교들과 우수한 학원가까지 와, 정말 100점 만점에 200점인 교육 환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밖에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에서 누릴 수 있는 풍부한 생활 인프라도 살펴봐야겠죠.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은 동구와 수성구의 경계면에 위치해서 동대구역 생활권과 수성구 생활권의 다양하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데요. 신세계 백화점, 이마트, 현대시티아울렛, 신천시장, 동대구역 먹거리타운의 범어네거리 상권까지 다양한 상권과 쇼핑 생활을 가깝게 누려볼 수 있고 세무서, 행정복지센터 같은 관공서 또한 근거리에 위치해 있어 편리합니다.
그 밖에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 주변으로 신천 야시골 공원이 위치해 있어서 도보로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 우수한 교통 환경을 바탕으로 범어공원, 동촌유원지, 수성못 등 쾌적한 녹지 공간과 공원 시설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명문 수성학군부터 다양한 생활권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건 물론 빛나는 미래가치까지 준비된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 그 믿음과 신뢰가 남다릅니다.
이렇게 바라만 봐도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에서 누릴 프리미엄 라이프가 그려지는 것 같은데요.
네, 전세대 남측향 위주로 배치했을 뿐만 아니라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부터 124제곱미터의 중대형 평형 설계로 수요자분들의 다양한 니즈를 모두 충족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입주민분들의 편리하고 쾌적한 주거 생활을 위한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만의 커뮤니티 시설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지상의 주차 공간을 없앤 공원형으로 설계되었는데요. 휴게정원부터 놀이터, 산책로 등 입주민들의 쾌적하고 여유로운 일상생활을 책임질 예정입니다. 공동주택 커뮤니티 시설로는 이웃과의 소통 공간인 클럽하우스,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당, 어린 자녀들을 위한 어린이집과 독서실, 입주민분들의 건강한 여가 생활을 책임질 피트니스 센터, 또 실내 골프 연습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밖에 오피스텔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생활의 여유로움과 편리함이 느껴지는데요. 역시 라이프스타일의 리더 힐스테이트, 그 클래스가 남다릅니다.
MBC 네거리의 중심에서 누리는 new central life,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 입지와 모형도를 살펴봤는데요.
개발 호재와 명품 교육 환경, 사통팔달의 교통망, 풍부한 생활 인프라까지 오로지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에서 누릴 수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관심 갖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힐스테이트가 선보이는 힐스테이트 동대구 센트럴. 자세한 사항은 모집 공고와 분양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